중국이 지금 이 순간에도 몰래 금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는 겨우 25톤이지만 실제로는 250톤, 무려 10배를 넘게 사들이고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 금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거대한 게임의 실체를 아십니까? 오늘 골드리치TV에서 중국의 은밀한 금매집 전략과 그것이 우리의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가 폭로한 내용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금매입량은 고작 25톤입니다. 하지만 프랑스 소시에테 제네랄의 심층 분석 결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형 금괴 거래 데이터를 추적한 결과 실제 매입 규모는 최대 250톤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공식 발표의 10배가 넘는 금을 몰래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 금시장 협회의 브루스 이케미즈 이사장은 더욱 놀라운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의 실제 금 보유량은 이미 5000톤 수준일 것이며 공식 수치는 아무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중국은 이렇게 금 매입을 숨기는 걸까요? 그냥 떳떳하게 사면 되는데 말입니다. 여기에는 미국과의 패권 경쟁이라는 거대한 그림이 숨어 있습니다. 중국이 금을 은밀하게 사들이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탈달러 전략입니다. 미국과의 무역 갈등이 심화되고 경제 제재 위협이 커지면서 중국은 달러 의존도를 줄이는 것이 생존 전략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금은 그 핵심 수단입니다. 달러가 흔들려도 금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미국의 제재가 들어와도 금은 언제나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를 리스크 분산 전략으로 해석했습니다. 중국이 보유한 막대한 달러 자산을 조금씩 금으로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움직임이 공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시장은 중국이 실제로 얼마만큼의 금을 보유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런 불투명성은 국제금시장의 가격 예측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언제 중국이 대량 매수에 나설지 혹은 매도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중국만 금을 사들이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캄보디아를 비롯한 개발도상국들도 금을 위안화로 결제하고 상하이 금거래소에 보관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중국이 금을 매개로 위안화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달러 대신 위안화로 금을 사고 중국 거래소에 보관하면서 자연스럽게 위안화 경제권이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세계 최대 금소비국인 중국의 이런 조용한 움직임은 단순히 금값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닙니다.
글로벌 통화 질서 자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달러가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큰 도전이 바로 여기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첫째, 금값은 당분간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이라는 거대한 수요자가 계속해서 시장에서 금을 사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식적으로는 25톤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10배가 넘는 물량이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한정되어 있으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이런 불투명성은 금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중국이 언제 얼마만큼 사들릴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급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중국이 갑자기 매도에 나선다면 급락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중국은 금을 계속 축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탈달러 전략이 단기간에 완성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셋째, 한국 투자자들도 이제는 금을 단순한 안전자산이 아니라 전략적 자산으로 봐야 합니다. 중국과 미국 사이의 패권 경쟁이 심화될수록 금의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특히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질 때마다 금은 가장 확실한 피난처가 되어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중국의 숨겨진 금매집 전략을 통해 앞으로 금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그 힌트를 얻었습니다. 공식 발표보다 10배 많은 금을 사들이는 중국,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위안화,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금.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바로 금의 시대가 다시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금 투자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중국이 몰래 사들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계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 보유량을 늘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 흐름에 올라탈 차례입니다. 골드리치TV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현명한 금 투자를 위해 최신 정보와 인사이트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